아빠가 들려주는 수학, 공학, 의학. 어, 오늘 주제는 수학과 공학과 의학이 짬뽕된 주제입니다. 어, ROC 커브는 왜 X축이 일 빼기 특이도인가? 그런 주제와 알오씨에서 절사값 구하기라는 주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수학도 쓰이고 공학도 쓰이고 의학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수학자, 공학자, 의학자들 다 필요한 내용이라는 뜻이겠죠. 그 ROC 커브가 보면 X축이 일 빼기 특이도예요. Y쪽은 민감도인데 왜 하필 이런 특이도도 아니고 왜 일 빼기 특이도가 됐을까? 이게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냥 특이도로 했으면 됐을 텐데. 실제 특이도로 한 사람도 있어요. 그런 그래프를 그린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특이도로 하게 되면 영부터 백까지로 해야 될 거를 여기서부터 영부터 백으로 하는 그런 이상한 그래프를 그렸죠. 보통은 아닙니다. 아주 unusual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false positive라고 X축을 표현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영부터 십까지니까 뭐 자연스럽죠. 그 일 빼기 특이도는 false positive니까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여기는 Y축은 true positive. 그럼 이제 민감도니까 이게 맞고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일 빼기 어, 특이도로 많이 합니다. 진짜 이상하죠. 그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이것을. 어, 제가 생각할 때 처음 이 ROC 커브를 만든 사람들은 X축을 false positive, Y축을 true positive로 했을 것 같아요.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그 레이더를 만드는 레이더 공학자들이 순전히 완전히 공학자들이죠. 그 사람들이 어떤 노이즈가 처럼 보이는 어떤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진짜 레이저를 개발하는 공학자들이 어떤 이제 신호를 보냈을 때 반사되어 오는 값이 있고 그 반사되어 오는 값을 뭔가 positive로 할 거냐 negative로 할 거냐 이렇게 결정할 때 어떤 값이 필요했겠죠. 그거를 결정하기 위해서 ROC 커브를 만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값 이상일 때는 positive라고 하고 어떤 값 이하일 때는 negative로 하겠다. 그걸 정하기 위해서 ROC 커브를 만들었는데 그때는 그래서 false positive를 했고 어, Y축은 true positive를 해서 그래프를 그렸을 거라고 저는 추정해요.
근데 false positive나 true positive는 의학에서도 쓰이지만 보통 의학에서 진단에서 많이 쓰이는 말은 민감도 특이도거든요. 그래서 민감도 특이도로 바꾸다 보니까 false positive는 일, 일 빼기 특이도가 된 거죠. 그래서 ROC 커브가 이제 공학에서 많이 쓰이다 보니까 그를 그대로 의학에 갖고 오다 보니까 의학에서는 그냥 X축을 일 빼기 특이도로 하고 Y축은 민감도를 하게 된 것이 아닌가라고 추정이 돼요. 그걸 굳이 조금 어색하니까 다시 이렇게 그래프를 영과 십으로 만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이제 ROC 커브가 이제 의학에서도 많이 쓰였지만 어, 지금은 machine learning, 뭐 인공지능, 뭐 그런 것들을 쓰면서 다시 공학 쪽에서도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학에서도 많이 쓰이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 이 ROC 커브는 공학 쪽에서 발달했다가 의학 쪽에서도 많이 쓰이고 다시 공학 쪽으로 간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저희, 저희 느낌이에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절사값을 구해야죠. 이게 이 그래프에 보면 절사값이 이렇게 하나로 어, 그렸습니다. 이건 왜 절사값이 아닐까? 음흠. 왜 이걸로 정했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기 보면 절사값의 후보로 세 가지 점들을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값이 절사값으로 좋은 값이죠? 민감도도 민감도도 크고 특이도도 큰 값이에요. 어, 민감도도 크고 특이도 크다. 근데 보통 민감도 커지면 특이도 낮아지거든요. 그럼 이 우리가 어떤 값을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생각한 값이 세 가지 값을 생각할 수 있어요. 이제 민감도를 X, 특이도 아니지. 민감도를 Y, 민감도를 Y, 특이도를 X라고 했을 때 민감도도 크고 특이도도 큰 값은 X 곱하기 Y 값이 큰 값, 최대값이 되는 값을 찾을 수도 있고요. X 더하기 Y가 최대값이 되는 값을 찾을 수도 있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최대값이 되는 것을 찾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는 민감도 특이도 값, 즉 A가 최대가 되는 X와 Y 값을 찾는 거가 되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게 수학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 이 세 가지 것 말고도 다른 것도 많은데 이 세 가지 것들은 우리가 익숙해요. 자, X 플러스 Y가 특이, 어, 최대값이 되는 걸 구해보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그래프로 그려보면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되는 거예요. 이 값은 어 이거는 원의 방정식이죠. 이 a는 반지름의 제곱이고요. 그러면 아 원이 있는데 원이 점점점 커지는 거죠. 영, 영을 중심으로 한 원이 점점 커지면서 최대가 되는 원이 되는 그때 x와 y. 음흠. 이거는 뭐죠? y equal x분의 a잖아요. 그러니까 이 쌍곡선이라 그러죠. 이 곡선. 이 곡선이 점점점 커지죠. a가 커지면서 점점 원에서 멀어지잖아요. 아, 원점에서 멀어지잖아요. 그렇게 될 때 최대가 되는 그런 어떤 그 곡선이 되게 해주는 그 x와 y. 그걸 구하는 걸로 어, 귀책이 돼요. 즉, 이 세 가지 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 열심히 배웠던 그 수학에서 쓰이는 그 곡선들이에요. 곡선과 직선이죠. 뭐 이거는 뭐 고등학교 때 아니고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 어쨌든 그거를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뭐 좀 더 세련되게 그릴 수도 있지만 뭐 그냥 엑셀에서 한번 그려봤어요. 예. 그래서 이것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죠. 어떤 ROC 커브가 있고 그 ROC 커브에 맞춰서 이게 점점 늘어났을 때 그 ROC 커브와 접선이 접점이 있는 그런 이 직선이 될 때의 그 ROC 커브와의 그 교점 있을 거고 또 ROC 커브가 있는데 그 ROC 커브와 이 원, 원의 방정식이 원이 점점점 커지면서 최대가 되는 어떤 그 점. 그리고 이건 쌍곡선이에요. y equal x분의 일 또는 x분의 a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작다가 점점 점점 커지겠죠. 커져서 어떤 ROC 커브와 교점이 있을 때 그때 최대의 교점이 있을 때의 그 교점, 이 교점이 바로 어, 민감도, 민감도와 특이도가 최대가 되는 어떤 점, 절사값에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 어, 그래서 이제, 뭐, 다시 알오씨로 커브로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영, 영이니까요. x, y 되면, x와 y로 나타내게 되면, 이런 직선, 직선 중에서 제일 왼쪽 위로 올라가는, 이 직선 중에서 제일 왼쪽 위로 올라가는 어떤 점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원을 그려서 원이 최대가 되게 해주는 어떤 그 점, 또는 이렇게 y equal x분의 a라고 되는 그 이제 쌍곡선을 그리고 그것이 최대가 되는 어떤 그 점, 그 점을 찾아주는 거, 그것이 이제 절사값을 구하는 값으로 이제 수학적으로 이게 판단이 되겠죠.
근데 원래 이제 ROC 커브에서 그 절사값을 구하는 것은 그런 수학적인 방법뿐 아니라 실제 임상적인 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제가 임상적으로 왜 중- 임상적인 것이 왜 중요하냐는 뭐 여- 유- 그 여러 번 말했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기로 하고 이 각각을 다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해 볼 수 있다. 즉 수학과 공학과 의학이 만난다. 이 ROC 커브에서 뭐 그런 것들을 아주 간단한 수학, 뭐 수학이라기보다는 그냥 산수 같기도 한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만난다는 것을 또 이야기하면서 각각이 또 이름이 붙어 있- 있어요. 이게 아마 유클리드 방법일 거예요. 그 우리 ROC 커브 구하다 보면 유클리드가 EU 저 클리드 Euclidean 방법으로 돼 있을 거고 딴 게 또 다른 이름이 붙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구하는 방법이 뭐 제가 보기에 한 뭐 열 가지, 다섯 가지 이상은 된 것 같은데 다 뭐 수학적인 의미가 있겠죠. 그걸 다 알 필요는 없겠어요. 그걸 다 알 필요는 없죠. 그런 방법으로 구한다 정도만 알면 되니까. 그리고 또 이런 거 생각해보면 또 재밌잖아요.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수학을 응용해서 수학도 아닌 뭐 이렇게 너무 기초적인 수학인데 이런 수학을 응용해서 어, 공학자들이 또는 의학자들이 하는구나. 뭐 수학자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기초 수학이라서 이렇게 뭐 수학의 수학이라고 할 수 있겠냐 싶겠지만 또 그때 배웠던 아주 기초적인 수학으로 이제 의학자들도 활용하고 있다. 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